역대상 이십구 장입니다.
历代志上二十九章
예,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十到十四节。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어, 신앙 발판 열 가지입니다.
信仰踏板十个。
어, 여러분이 그 외우지 마시고 어, 이게 여러분에게 어, 발판이라는 거, 발판.
呃，你们不要背，就是这这是踏板，
어, 아예 각인이 돼야 돼요.
就刻印在你们里面。
어, 오바댜 중직자 한 사람입니다.
俄巴底就众者一个人，
어, 오바댜는 아예 어, 신앙 발판 열 가지가 각인 뿌리 체질이 돼버렸어요.
这俄巴底一个人呢，就信仰的踏板成为自己的刻印跟体质了。
그 어떻게 알 수 있냐?
这怎么知道呢？
가장 지금 시간표 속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가 찾아진 거예요.
呃，他他的时间表当中，他最要做的是什么？他知道了。
내가 지금 왕부, 왕국 맡은 자로서 하나님 왜 내, 나를 이 시간표 속에 지금 아합 왕을 만나게 하고 이세벨을 만나게 하고 왜 이 시간표 속에 내가 지금 왕궁에 있지에 대한 것이 보여진 거예요.
呃，他看到了他为什么这时时代的背景当中，在皇宫里面工作，然后见面这样的王，然后王妃，
이 백 명의 선지자를 숨겼어요.
他隐藏了一百名的先知，
어, 요거는 누구도 할 수 없는 거예요.
这别人不能做的事情，
오바댜만 할 수 있습니다.
只能做到俄巴底这一个人。
근데 이게요, 칠천 제자 운동하고 연결됩니다.
呃，然后这隐藏一百名先知的事情，连接七千门徒运动。
이 어, 오바댜가 백 명을 숨겨놨다는 것을 엘리야가 몰랐어요.
这俄巴底隐藏一百名先知的以利亚不知道了。
엘리야가 알았으면 나만 남았다 얘기했겠어요? 아니잖아요.
如果以利亚知道的话呢，他能能会说，呃，只有剩下了我这样的话吗？
하나님하고 오바댜만 알았어요.
这神和俄巴底知呃知道的，
그게 칠천 제자 운동입니다.
那这是七千门徒运动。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이민계약이 있을 거예요.
呃，你们有神给你们的音音乐，
그거는 돌아다니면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呃，这不是跟别人说话的，
하나님과 나만 아는 거예요.
跟神和我知道的。
그게 도단성 운동으로 확산됩니다.
呃，这成为了多丹城运动。
쉽게 말하자면 이제는 내놓고 알유티씨를 한 거예요.
呃，简单的说话呢，就是呃，这时候开始做了 R T C。
엘리야 시대는 그렇게 못했어요.
以利亚的时代不能做这样，
근데 엘리사 시대는 왕이 바뀌었어요.
但是以利赛的时代呢，就 换起来了网了。
쉽게 말하면 흐름이 바뀌어버렸어요.
呃，
이제는 곳곳에서 알유티씨 운동을 하는 거예요.
简单的说话，改变流向了。
그 센터가 어디냐? 도단성입니다.
那 R T C 的中心是哪里呢？就是多丹城。
여러분들은 렘넌트의 후견인입니다.
你们呢是后后代们的后继人。
그래서 어, 하나님이 어떤 렘넌트를 여러분에게 붙이실지 몰라, 아무도 몰라요.
呃，所以神给怎样的后代呢？不知道，
우리 교회에 하나님 어떤 렘넌트를 보낼지 모른다니까.
不知道神派我们教会怎样的后代，我们不知道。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수준이 중요한 거예요.
所以呢，我们的水平很重要。
우리의 수준이 영적 서밋이 돼야 돼요.
我们的水平成为属灵的顶峰。
누구든지 내가 섬긴다 이렇게.
呃，来谁也来，我能帮帮他。
사람이 딱 마음에요. 늘 문제, 문제가 딱 차 있는 사람은 사람하고 만나면 시비 겁니다.
呃，如果这里面有问题的人呢，就见别的人的话呢，就吵架。
자기를 찾아로, 찾아오며 아, 저 사람이 나를 사기치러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呃，就是别的人找我呢，就这人骗我一样。
여러분 준비하셔야 돼요.
你们要准备。
나는 어떤 사람도 살리고 섬긴다 이렇게.
我呢，这无论谁来，我帮忙他，然后他我
어, 서밋의 기준입니다.
顶峰的基准。
여러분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你们是唯独神的国，唯独神的话，圣灵充满。
서밋의 표준입니다.
你们的标准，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을 가진 자예요.
你们是拿着神的东西的人。
이삼칠입니다.
二三七的，
치유입니다.
治愈的，
서밋이에요.
是顶峰的。
그래서 어, 렘넌트의 후견인이다. 이렇게 여러분은 어, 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你们告白，你们自己是后代的监护人。
어, 신앙 발판 열 가지인데요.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信仰他们十个，就是生生三位的神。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那第一个是神的绝对主权。
어떤 분이 이러더라고. 목사님 마음대로 합니까? 이러더라고.
呃，某个人给我提问，就是呃，牧师啊，你愿意做就愿意吗？
아, 목사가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这不是牧师愿意做的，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것을 가지고 하시는 것이지, 하는 것이지, 내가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합니까?
呃，这是神给我让我做的，所以做的，不是我愿意的。
그래서 여러분이 다윗의 고백을 잘 들으셔야 돼요.
所以你们要看好大卫的告白。
다윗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니까.
大卫呢，能做自己的愿意，
그게 왕자리잖아요.
那就是王的权利。
그게 모든 권력과 모든 것을 다 갖고 있어, 자기가.
呃，大卫拿着了所有的权利，然后力量。
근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어, 권, 모든 권능, 그리고 능력, 영광, 승리, 위엄, 모든 것이 주께 속한 것이다.
呃，大卫告白都是属于神的，
그래서 주는 강하게 하시고도 약하게도 하고 모든 것을 주기도 하고 갖고 가시기도 하고 하나님, 그게 하나님의 손에 있다.
呃，都给的给也是神，然后收没收也是神的。
여러분이 만약에 이게 해결이 안 되잖아요.
如果你们没有解决这问题嘛，
안 걸리는 게 없습니다.
那样的话呢，你们就一直都做不一样。
이게 딱 인정되잖아요.
你们能承认这事情的话，没有问题，
걸릴 게 없습니다. 그걸 보고 자유라고 합니다.
那叫做自由。
진짜 믿으십니까?
你们真正相信吗？
그러면 문제 안 됩니다.
那样的话呢，没有问题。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神的方法，
하나님은 우리에게 돈을 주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神不是我们给我们钱的。使徒行传四章四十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十二节，约翰福音三章十六节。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러죠.
呃，没有没有给我们别的名字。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그리스도입니다.
神的最大的礼物就是基督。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지구를 움직이십니다.
呃，用基督中心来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모든 것은 구원 중심입니다.
来做工，呃，就是神是得救中心的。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所以呢，神的做工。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约翰福音十四章十六到十七节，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역사하십니다.
神给我们圣灵，然后做工的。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요, 기도가 우리는 성령 충만을 주세요.
所以呢，我们祈求祷告的时候，就是给我们圣灵充满。
이 비밀을 가진 자가 누구냐? 성도요. 성도.
呃，知道这奥秘的人就是圣徒。
그래서 이 땅에 가장 가치 있는 이름이 성도.
所以呢，这地上最有价值的名字就是圣徒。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所以呢，这圣徒呢，神的圣殿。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哥林多前书三章十六节，
이렇게 보셔야 돼요.
你们要来看这儿。
하나님의 성전으로 보여야 돼요.
你们看别的圣徒的时候，看神的圣殿，
하나님이 이십사 시간 거하시는 곳으로 보여야 돼요.
呃，看为神二十四小时在里面。
그래서 여러분은 걸어다니는 성전.
所以呢，你们是呃移动的圣殿。
하나님이 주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这神给我们的圣经呢，是神的话语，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
这正确的神的话语。
성령으로 감동, 감동됐다 그랬어요.
呃，提摩太后书三章十四到十六节，呃，圣灵感动的人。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현장은 선교지요.
所以呢，你们在的你那现场是宣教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전도를 하냐 안 하냐가 아니고 여러분은 성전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현장에서 선교, 선교사다. 나는 선교사다. 딱 붙잡아야 돼요.
呃，你们要明白好，你们是圣殿，所以呢，你们拿着神给我们的话语，然后
하나님이 나를 파송했다.
去你们的现场，就是宣教地的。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은요, 최고의 가치 있는 자,
所以呢，你们是有最价值的人，
전도자라는 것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你们要恢复传道者。
전도자는 막 전도를 잘하는 게 전도자가 아니에요.
呃，传道者呢，不是传道好的人叫做传道者的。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세 전부터 전도자로 준비했다는 거예요.
呃，神永世前准备你们为传道者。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자는 전도자입니다.
所以呢，耶稣是基督告白的人是传道者。
모든 생사화복의 주관자입니다.
呃，所有的生死祸祸福的主人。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诗篇一百三十九篇一到六节，
사는 거 죽는 거 여러분 화, 복 하나님께 있습니다.
这是这是你们的生死，然后你们坏的事情，然后福的事情都在神的手里面。
모든 사람에게는 죽는 날이 있습니다.
所有的人必须有死的那天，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死亡以后有判断，
한 번은 죽습니다.
一次就死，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내세가 있습니다.
然后有判断有以后有来世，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啊，那就是天国，然后地狱。
그래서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이요.
所以呢，神最大的关心在马太福音十章，呃，四十章四十到四十二节。
아무리 가치 없어 보이는 냉수 한 그릇이라도 전도자에게는 상을 잃지 않습니다.
呃，我们看为是没有价值的，就一辈子的水，但是那有传道者的价值。
전도자에게는 반드시 상급이 따릅니다.
呃，传道者必有这奖励。
그래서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요, 이 땅에 살면서 가장 가치 있게 사는 방법, 전도자.
呃，你们在这地上活着的当中，最有价值的方法就是传道者。
근데 그 전도도요, 내가 막 돌아다니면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전도자로 불렀기 때문에 이거를 가치를 회복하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呃，不是你们移动的传道福音的，就是你们知道神叫做你们为传道者的。
그것을 보고 서밋 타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呃，那叫做顶峰的时间。
영적 서밋의 시간을 꼭 찾아라.
呃，你们必须得要找你们属灵的顶峰的时间。
모세의 미디안 사십 년입니다.
呃，摩西的这四十年，
모세에게는 되는 일이 없었어요.
呃，摩西没有很好的事情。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呃，就简单的说话呢，就是神没有打开门。
이 시간이 바로 뭐냐면 고난의 시간이 아니에요.
呃，这维蒂安的四十年不是困难的时间。
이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예요.
呃，这时间就是等待神的时间表的时间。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실 때,
为什么呢？就是神给我责任的。
여기 맡겨주실 때 그것을 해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呃，神给我责任的时候，我能做到。
그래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준비시키는 시간표예요.
呃，所以呢，神能能阻挡这使命的时间表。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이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你们要想好，
내게 고난이 왔다. 내게 지금 문제가 왔다.
呃，对我来困难问题了，
문제가 잘 안 풀리고 있다.
这问题很难。
그럼 답답할 수 있어요.
这样的话呢，你们心里不安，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不要骗。
가장 좋은 시간표다.
呃，这是最好的时间表。
너, 내게 서밋의 시간이다.
呃，这是对我来说是顶峰的时间。
그래서 여러분의 숨겨져 있는 숨겨진 것부터 치유하세요.
所以呢，这首先注意你们隐藏的东西，
아주 깊이 감춰져 있어요, 이게.
在你们深深里面隐藏的，
안 보입니다. 눈에 안 보여요.
这肉眼不能看到，
이걸 그 누구도 못 고쳐줍니다.
这谁也不能帮忙，
여러분 자신만이 할 수 있어요.
你们自自己能做到的。
사실 엘리야도 몰랐어요, 이걸.
呃，其实以利亚也不知道了，
자신 속에 깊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 있는 것이 뭔지를 몰랐다니까.
呃，他也不知道了自己里面刻印跟体质的东西。
엘리야는 하나님 중심인 줄 알았어요.
以利亚自己以为呢，就是神中心的。
오직 나였습니다.
但是他是唯独我，
이 사람이 하는 게 뭐냐? 사역입니다. 사역.
他做的是实意，
일이에요.
就是做事情。
모든 것이 일로 보입니다.
他看为所有的事情都是自己的工作一样。
왜 하나님은 나에게만 이렇게 일을 많이 맡기십니까? 이렇게 합니다.
神为什么给我这样这么多的事情呢？
나밖에 없습니다. 이럽니다.
呃，只剩下了我，
나밖에 없습니다.
只剩下了我。
나만 이렇게 합니까?
为什么我做这样？
저도 있잖아요.
有他呢？
그게 엘리야라니까.
那就是以利亚，
역시 오직 육신 중심이에요.
唯独肉身。
아, 힘들어 죽겠습니다. 그거.
哦，我快，
나 이제 좀 데려가 주세요.
我太累了，我快死了。
나 이제 이세벨 만나기도 싫고 아합도 보기도 싫고 이제 나 그만 편안한 대로 좀 데려가 주세요.
我不想见这王，然后王妃，嗯、我你呼召我吧，我累死了，
힘들어 죽겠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나 좀 데려가 주세요.
我累死了，你快呼召我吧。
그게 뭐냐? 육신. 완전 육신 덩어리예요.
那就是肉身
성공.
成功。
이제 뭐 사람들도 날 인정하지도 않고 무시하고 어? 아무도 나 알아주는 사람 없고.
呃呃，这呃，现在呢，这别没人承认我，就无视我。
그, 그래서 여러분 진짜 여러분 한번 여러분 언제 하나님 치유한지 압니까?
呃，神什么时候治愈你们呢？
사람 여러분 무시할 때,
呃，就无视别人无视你们的，
목사가 여러분 아는 척도 안 하고
呃牧师就不带你们，
장로, 장로, 장로가 여러분 모른 척하고
长老不带你们，
교역자들도 여러분 무시하고
呃，教义者也无视你们的，不是那样，
그게 아니에요. 그 시간이 바로 뭔지 압니까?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의 시간이에요.
那就是神跟我一对一 的时间，
아, 내가 육신이었다는 것을 발견하는 시간이에요.
呃，找到我是肉身的，
아, 내가 지금 성공 덩어리였구나 하는 걸 발견하는 시간이에요.
发现我是成功中心的人的时间。
여러분은 반드시 하나님이 쓰시기 때문에 쓰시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呃，你们呢，神必须你用你们，所以有这样的过程的。
그래서 생각 속에 복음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所以不要放弃想法里面的福音，
그리스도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抓住基督吧。
하나님 감사합니다.
神啊，感谢您，
신앙 발판 열 가지입니다.
信仰踏板十个，
꼭꼭 씹어서 각인뿌리 체질 만들게 하옵소서.
这成为我们的刻印跟体质的吧。
평생을 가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呃，生活平生的时候，能，
어떤 사건 문제, 어떤 사람을 만나도 구원 중심이 되게 하옵소서.
呃，见血也时候，
생명 살리는 중심 되게 하옵소서.
呃，能得着中中心吧，
반드시 성령의 역사를 믿게 하옵소서.
能相信圣灵的 做工吧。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基督名祷告。
아멘.